자, 끝까지 버텨봤지만 문영 선수 확실히 좀 더 더 치열해졌습니다.
지금 마음이 좀 더 급해요 지금.
자, 시작됐습니다. 뽑아 올리는 자, 배지기다, 배지기, 배지기, 배지기. 돌아가자. 돌아가지 않고요. 문영석 마지막 판까지 가져오면서 최정만 장사가 금강급 장사에 올라왔습니다. 자, 끝까지.
아이고, 어쩐 일이요? 어? 설날인데 설 안 쉬고.
예, 우째, 우째 지는 것이 무슨 왔지?
아이고, 잘 왔어요.
어, 어찌 지내나 보려고 찾아왔죠?
올라오소. 저 문, 문 좀 닫고 올라오소.
에, 아이고.
뭘 그렇게 설날부터 집엔 다 붙자고 아이들은.
우리 어제 아래 왔다가 오늘 아침에 올라갔어요.
어, 어, 우리 아이들도 일찍 올라가고 그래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.
선생님은. 자, 그 더운데 옷이라도 좀 벗었고 있어.
아유, 아, 진짜 덥다.
설날이라고 이렇게 찾아오니까 얼마나 고마운지. 사람이 혼자 있다 보면은 사람들이 상당히 이렇게 외로움을 느껴요. 그래서 사람 찾아오는 게 제일 반가운 일이죠.
딸은 이번 설에도 뭐 소식이 없습니까?
소식이 끊긴 지 오래됐어요.
얼마나 됐어요?
한 사십 년 넘었지 아마. 네,
참 오래됐네요.
그렇습니다.
오래됐습니다.
그 세월이면 꽤 오래됐는데 지금 만나도 알겠나?
못 알아보지. 지금 또 내가 그 이사 온 지도, 이리 이사 온 지가 벌써 한 이십 년 됐거든요. 전에는 그 위에 그 산복도로 그 살았는데, 그리고 뭐 그 길이 나는 바람에, 도로 나는 바람에 이리 이사를 왔잖아요. 그래서 음. 지금 뭐 많이 찾기 힘들 겁니다.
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데 어디 잘 있겠지 뭐.
그때가 열네 살 중학생이니까 지금은 아마 사십 년 됐으니까 오십사 되겠네요.
그때 왜 집을 나갔지?
내가 그 엄마하고 자주 싸운다고, 그래 그게 따라가 못마땅하게 생겼다 봐. 그래가지고 그 아빠를 미워했던 모양이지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엄마가 죽자 말자 아빠하고 못 살겠다 하면서 집을 나간 게 벌써 한 사십 년 됐네요.
그 후로 이제까지 그럼 연락이 없었는가?
그리 집을 나가 죽었는지 살았는지.
어디서 잘 살고 있겠지 뭐. 술이나 한잔 합시다.
그럽시다. 내가 상을 들고 올 테니까. 응? 술까지 들고 가지고 술을 먹게.
마트에서 이 친구가 한 병 사가지고 왔어요.
뭐다 제사 지내고 왔습니까?
그렇죠, 뭐.
우리 선생님은 교회 다니니까 안 지내잖아요.
제사는 안 지냈어도 아침에 이제 가족이 모여 앉아서 이제 떡국 먹고 애들은 올려보내고 또 우리 노인님 어떻게 사나 어떻게 지내고 있나 싶어서 지금 이 친구가 좀 같이 왔습니다.
음, 기도하고. 기도하고. 이분은 제사 지내죠?
우리 나는 한 사십, 오십 년 늘 시골 가서 이제 거창인데 시골 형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데 한 사 년 전에 형수님이 돌아가시니까 뭐 상철이 없어가지고 이 코로나 바람이 해갖고 못 가는데 이제 나는 좀 이따가 이제 형님에 가서 올라가 봐야 되겠고.
아유, 고맙습니다.
요새 뭐 술 좀 늘었나 어쩌되나.
이거, 저, 이 병은 지금 내가 많이 몰랐고 내가 잘 모르겠어.
자기는 또 많이 따라오는가 봐.
그래. 내가 해야, 내가 여기 고복을 하지.
집에서 또 음복 한잔 한잔 했을 텐데.
고복을 하지.
자, 한잔 합시다.
한잔 합시다.
아,
술맛 좋다.
술 잘 못하잖아.
많이 먹, 난 이럴 때는 잘하지.
술 몇 잔 해요?
한, 열한 번 잘하지. <laughs>
두 잔도 못하는데.
어디 가도 그래, 잔은 받는다. 어디 가든지.
사실 뭐 혼자 살면은 사람이 제일 그립거든. 그러다 보니까 어, 사람 찾아오는 게 제일 좋지. 뭐 나이 들으면 다른 사람도 다 뭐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혼자 사는 사람 더 그래요.
그렇지. 그, 하기는 혼자서만 나태해지기 쉬운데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보행도 하고, 그걸 해야 돼.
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죽는 사람이 많잖아요, 주위에서. 그러니까 친구가 귀해져요. 하나 둘 죽으니까. 그래서 더 그렇지 이제.
그래요. 나이 들수록 뭐니 뭐니 해도 친구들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서로 이렇게 만나서 얘기도 하고 때로는 한 잔씩 나누고 그래서 쓸쓸함도 달래고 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지요 뭐.
젊을 때 뭐냐로, 뭐, 가족 미리 살기 위해서 생업에 매달리면 뭐 이런저런 그거 없이 바빴으니까 이런저런 없는데, 이제, 이제 우리 나이 대도 막 이거, 진짜 이거 남는 게 시간이잖아. 이 시간이니까 여기서 가끔 이제 혼자 가만히 집에만 있으면 소외되면 안 되고, 친구 한 잔 사면 내가 두 잔 살 정도 되고, 이 정도 돼야 되는데.
맞아요. 나이 많은 늦은막에 그러면 좋지.
요새 뭐 컴퓨터 배운다 하더만은 좀 컴퓨터 좀 늘었는가?
근데 컴퓨터 그게 배워보니까 상당히 어렵대. 그 뭐 우리 저 변형은 뭐 잘하니까 하겠지만 배워보니 뭐 초보자가 어렵더라, 어려워.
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노? 다 세상마다 다 어렵지.
그래도 너무 어렵더라.
아, 물이나 한 잔 해야 되겠다. 네.
거기 냉장고 열면 문에 물병이 있어요.
이게 뭐 냉장고 텅텅 비었노? 아무것도 없네.
형님 오늘 뭐 라면을 먹었나 오늘 설날에. 아이고 이거 참.
오늘 뭐 반찬이 없어가지고 반찬이 없어가지고 그거 라면 한 개 끓여 먹고 말았어.
그래도 밥은 해 먹어야지. 그러면 안 돼요.
마음이 우울하니까 바람이 쐬러 한번 갑시다. 안 되네.
아, 맞아. 그거 좋겠네. 어디로 갈까?
뭐 극장을 가든지 안 그러면 뭐 바닷가를 한번 가든지 합시다.
아, 가만히 있어라. 그러면 내가 옷 좀 갈아입고 올게.
쓸데없이 그 딸 얘기를 해가지고.
그래 말이야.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.
자, 그러면 가봅시다. 뭐 빠진 거 없습니까?
아, 없어요?
먼저 나가.
갑시다. 명절 주시라 그런가 보지?
젊은 사람들이 많네.
아, 저 비둘기 좀 봐.
저 또 먹이 주니까 어떡하네. 먹이 주지 말라는데.